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 이곳에 떠오르는 맛집이 있다는 소문에 한 걸음에 달려가 봤는데요. 역시나 가게 안은 인산인해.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춘천에 유일하게 여기 초계국수집이 맛있다.
어디 가면 이런 집이 없어요. 음, 이런 맛집이 없어요. 진짜 맛집이에요, 진짜.
춘천뿐만 아니라 인터넷이고 터져가지고요. 전국에서 다 시간 내면 오셔서 이거 일부러 들어오세요.
밀려드는 손님들의 주문을 처리하려고 정신없는 주방인데요. 아무리 일이 많아도 면을 만드는 것부터 명인의 손이 직접 닿아야 한답니다. 단순 작업임에도 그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이지요.
면이 물에 닿는 순간에도 계속 끓어야 돼요, 이게 면이. 면이 들어가는데 끓지 않으면은 면이 퍼져버려요.
지금부터는 뜨거운 불과의 싸움인데요. 수백 인분의 면을 뽑고 또 뽑아야 하는 시간입니다.
가을, 겨울에 또 좀 찌고 한여름에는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노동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요. 이게 운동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심리적으로 뭐 살이 빠졌다 뭐 이런 거, 몸이 훨씬 가벼워요, 여름이.
누구 하나 모자람 없이 넉넉히 먹을 수 있도록 면은 늘 일 점 오 인분. 이제 새콤한 무채와 양념된 닭고기 고명을 올립니다. 여기에 이가 시릴 만큼 차가운 살얼음 육수를 넉넉히 부어주는데요. 아우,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드디어 손님상으로 직행! 자고로 아는 맛이 무섭다죠. 갓 뽑아내 만든 국수라 얼마나 더 맛있을지 궁금한데요.
초계국수를 사실 처음 먹어보는데 어, 냉면과 사실 비빌 수 있을 정도로 여름의 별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푸짐하게 올라간 닭고기 고명을 면과 함께 싹싹 비벼 한 젓가락 들어 올리면 더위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 입안을 새콤하게 감싸는 맛에 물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밖에 없답니다.
초계국수가 최고야. <laughs> 냉면도 좋고 했는데 우린 이게 아주 좋아요.
맛없으면 한 번 먹고 안 오죠. 처음인데 먹기에 좋고 맛도 좋고 여름에 시원하고 좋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초계국수. 그래서인지 모두가 면치기에 여념이 없어 보이는데요. 절로 엄지를 세우는 그 맛, 자세히 알려줘봐요.
육수 때문에 시원한 것 같아요, 많이. 그러니까 뭐 여름을 이기는 맛인 것 같아요, 더운 날에.
다음 날 이른 오전, 육수 만드는 과정을 엿보기 위해 다시 명인의 주방을 찾았습니다. 그가 냉장고에서 꺼내온 재료는 바로 생닭인데요. 아니, 이렇게 아무 처리도 없이 바로 끓이는 게 맞아요?
아니에요. 요거는 초벌 작업이에요. 닭의 이물질들이 많고 잡냄새, 더러운 것들을 다 제거하기 위해서 한번 삶아서 그 다음에 육수를 작업하고 있어요.
맑고 깨끗한 국물을 내려면 무엇보다 닭을 손질하는 방법이 중요하답니다. 한 마리 한 마리씩 꺼내들고 꼼꼼히 작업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모이주머니가 있어요. 모이주머니. 모이주머니 이런 데는 어, 닭이 먹다 남은 음식물이 아직 소화가 안 돼서 남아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잘 제거해주고
한 번 살짝 삶아낸 뒤 불필요한 부위를 자르고 반으로 갈은 닭을 육수통에 넣습니다. 총 서른 마리, 통이 넘칠 만큼 가득 재료를 아끼지 않는데요. 누가 보면 닭으로 탑쌓기 하는 줄 알겠어요.
하루 삼십 마리 사용해요. 닭이 많이 들어가야 육수가 진하거든요. 그래서 육수가 맛있다는 소리가 나올, 많이 나와요.
이렇게 두 시간 동안 센 불에서 팔팔 끓여 진액을 뽑아낸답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주방에는 닭고기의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요. 딱 봐도 엄청 잘 우러났죠.
닭은 이제 다 익었으니까 꺼내서 식혀가지고 발골을 하고 야채랑 모든 걸 넣고서는 한 네 시간 정도 끓여요.
이게요, 삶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건져내는 닭은 고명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식감을 살리는 데 신경을 써야 한답니다.
너무 삶아도 안 되고 또 덜 삶아도 안 되고 이 고기 삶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고기를 씹었을 때 여기서 고기 맛이 나야 돼요. 너무 삶으면 고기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이게 맹물 같아요.
부드럽게 익은 닭은 뼈와 살을 분리할 차례. 하나하나 만져가며 뼈를 발라내다 보니 손이 참 많이 가는데요. 이럴 때는 주방용 가위가 요긴하게 쓰인답니다.
칼집을 한번 내가지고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뽑으면 뼈만 나와요.
아내와 함께 부지런히 하다 보니 끝이 보이는데요.
일반 사람의 두 배는 빨라야 돼요. 두 배. 그래야 국수 가격이 낮아지는 거예요.
이제 이 차로 육수를 다시 끓일 차례. 국물의 시원함을 담당할 여러 채소와 약재를 추가하는데요. 얼핏 보면 삼계탕 재료와 비슷하네요. 방금 전에 발라낸 닭뼈와 닭껍질도 더하면 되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불 조절이 관건입니다.
이게 손님상에 나가야 될 음식인가 딱 보여요. 그건 과감히 저희는 버려요.
아, 그 버린 재료값만 해도 꽤 되시겠네요.
예, 예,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 시각 명인의 아내는 고명을 준비하기 바쁩니다. 삶은 닭고기를 한 번 더 육수에 끓여 맛을 더하는데요.
삶아서 식혀서 이렇게 차가워졌을 때 이제 범, 저기 무칠 거거든요.
고명은 늘 당일 필요한 만큼만 무쳐서 사용합니다. 짭짤한 간장 베이스에 알싸한 겨자 소스를 더하고 참기름까지 휙 둘러 고루 섞습니다. 텁텁함은 없이 국수에 잘 어우러지는 맛인데요.
육수 자체가 아예 새콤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식초를 빼는 거죠. 고기에서는.
육수에 매달린 지 어느덧 네 시간째.
아주 진하게 우러났네.
드디어 완성된 모습을 드러내는 육수. 색깔부터 남다르죠?
이제 요거는 육수통에 옮겨 담아가지고 차가워지면 그다음 초계국수, 닭국수 뭐 그런 뭐 육수를 하는 거죠.
모든 국수의 기본이 되는 육수다 보니 한시도 허투루 할 수가 없는데요. 국물 하나 내기 참 어렵네요. 좋은 재료에 깊은 정성이 더해졌으니 그 맛은 뭐 이미 보장된 거 아닌가요? 서른 마리나 되는 닭을 고아낸 터라 육수 위에는 얇은 기름막이 형성돼 있는데요.
맑은 육수만 남을 때까지 이걸 다 걷어내줘야 한답니다.
음식에 기름이 뜨면은 느끼한 맛을 느끼, 내, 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거해주고 깔끔한 육수로 어, 음식을 해야 돼요. 깔끔해졌죠? 이게? 하얘졌죠? 네.
그러게요. 마치 맑은 식혜처럼 변했는데요. 이제 보관통으로 옮겨 냉장을 합니다. 그런데 아직 더할 재료가 하나 더 남았다는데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닭육수하고 동치미 육수하고 일 대일 섞어가지고 어, 나가요. 육수 맛이 깔끔하고 시원하죠. 동치미하고 같이 쓰면. 네, 여긴 동치미 담가 놓은 거예요.
닭육수를 위해 손수 담그는 동치미. 사흘에 한 번씩은 담가야 소진되는 양을 맞출 수가 있답니다. 이 새콤한 동치미까지 섞어주면 비로소 명인표 육수가 나오는데요. 초계국수를 위한 과정은 이제 시작일 뿐. 부지런히 면을 뽑아야겠죠.
초계국수는 찬국수거든요. 밀가루만 하면은 면이 뻐덕뻐덕 해가지고 찬물에 들어가면 먹질 못해요.
비율을 밝힐 순 없지만 끝까지 부드럽게 씹히는 면을 위해선 감자 전분을 넣어줘야 한답니다. 그런데 이건 뭔가요?
어, 그 노란 가루는 뭐예요?
강황이에요.
반죽을 찰지게 도와줄 강황물까지 추가.
한 뭐 십 분, 이십 분 돌리면 반죽에서 막 열이 나요. 그럼 점성이 떨어져 가지고 이게 뚝뚝 끊기는 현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해서 바로 어, 면을 뽑아야지만 가장 좋더라고요.
명인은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지금의 반죽을 만들었는데요. 다른 사람의 레시피를 보고 흉내내는 쉬운 길도 있었지만 차마 그럴 수가 없었다네요.
아, 근데 이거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없어요. 저는 배운 적이 한 번도 없고요. 그냥 자체적으로 제가 생각해서 그 개발해서 몇 번 시행착오를 겪어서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음식을 했어요. 한 번도 누구한테 배워본 적이 없어요.
스스로 요리의 길을 개척해온 주인공. 면을 뽑고 삶는 시간도 또 찬물에서 식히는 시간도 다 철저한 연구 아래 계산된 거랍니다.
무려 삼 년. 이 환상의 궁합을 찾는 데까지 걸린 세월인데요. 그의 노력이 국수 한 그릇에 모두 담겼습니다.
국물이 끝내줘.
담백하고 달달하고 시원하고, 아, 면 아주 쫄깃쫄깃한 게 맛있네요. 또 색깔 자체도 아주 노래끼리 해가지고.
지역에서 내로라 하는 음식으로 소문났다죠.
막국수 고장에서 국수 가지고 승부할 수 있겠냐고 그랬거든요. 맨 처음에 손님들이 다. 근데 저는 어, 이 길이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온 것 같은데 뭐 결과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시 시작된 저녁 영업. 문을 열자마자 곧바로 손님들이 몰리는데요. 초계 국수뿐 아니라 바로 이 인기 메뉴를 시키기 위해서랍니다. 갑자기 등장한 프라이드 치킨. 어딘지 좀 생소한 조합인데요. 국수랑 어울리는 메뉴인 거 맞나요?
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치킨을 시켜요.
치킨이 유명한지 몰랐어요. 근데 치킨이 맛있네요.
아니, 그 치킨을 먹는 데가 특별히 없는데 여기 오면 항상 치킨을 먹으니까.
메밀 치킨의 조화가 아주 입안에서 춤을 추는 느낌. 최고.
국수집에서 주문하는 치킨이라 그 맛이 쉽게 예상이 안 되는데요. 하지만 그의 요리 실력이라면 프라이드 치킨도 분명 남다르겠죠.
다른 집들은 이 뭐, 뭐 삼겹살이라든가 뭐 편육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나가는데 저희는 좀 성질이 못 돼가지고 남들 따라하는 건 절대 안 하거든요. 독창적으로 하거든요. 근데 치킨을 하면서 곁들이니까 손님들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서비스로 작은 접시에 나가다가 이제 그걸 이제 삼천 원 받다가 지금은 이제 재료값이 많이 올라 사천 원 받고 있어요. 작년부터.
저렴한 가격에 맛까지 보장돼 포장과 배달로도 바쁘게 팔린답니다.
아, 선생님, 그 치킨 포장해 가시는 거예요?
네.
가성비와 가심비까지 꽉 잡은 푸짐한 한상에 사진 촬영은 필수죠. 테이블마다 프라이드 치킨 주문이 거의 필수 같은 분위기인데요. 그나저나 그 맛은 어때요?
닭의 육질이 다른 데와
바삭바삭하니 고소, 고소, 고소하고 이게 뼈까지 고소, 그냥 부드러워.
겉바속촉의 정석이라네요. 속살이 어찌나 부드러운지 뼈까지 먹을 정도.
국수하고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닭이 아주 그냥 입에서 고소한 맛이 단맛도 아니고 예, 꿀맛 같은 게 쫙쫙 땡겨요.
국수를 먹더라도 어떠한 음식을 먹더라도 치킨은 기본. 안 먹고 가면 너무 아쉽죠.
후라이드치킨 맛의 비결은 바로 신선한 재료가 우선이랍니다.
오늘 백오십 마리야.
저희 거래처 중에서 제일 깐깐해요. 하루 이틀 날짜가 지난 건 안 받으시려고 해요.
생닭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인 거죠.
그래서 묵은 닭은 벌써 냄새나고 육수도 안 나오고 고기 맛도 안 좋고 프레쉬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미 절단이 돼서 온 닭이지만 다시 한번 꺼내 칼질을 하는데요. 아니, 굳이 이렇게 번거로운 일을 또 할 필요가 있는 건가요?
맛있게 튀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해다가, 야, 그럼 포를 뜨자. 감자전 이렇게 보면은 감자전 끝이, 끝이 최고 맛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요 끝이 맛있잖아요, 여기가. 그 저희 닭도 이 골고루 다 파삭해요. 튀겨놓으면.
얇게 저민 고기가 간도 쏙 배고 더 바삭한 게 사실이죠. 그래서 포를 뜬답니다. 자, 이제 반죽옷을 입힐 차례. 튀김가루에 꼭 메밀가루를 섞어야 한층 더 맛이 난다네요.
구수한 맛을 내려고 이 메밀가루를 섞어주는 거예요.
과감하게 염지는 생략. 신선하고 건강한 재료에 순수함만 끌어올려도 충분하기 때문이겠죠. 백팔십 도로 끓어올린 기름에 바삭하게 튀길 시간. 기름에 튀기면 신발도 맛있다는데 하물며 치킨입니다, 치킨. 역시 치느님. 선보이는 요리들이 계절을 탈까 싶어 늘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주인공. 이번에는 조금 더 칼칼한 맛을 더한 얼큰 닭국수를 만든답니다.
십육 년 전에 쓰던 이 곱창 소스로 얼큰 닭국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닭육수하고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해장에 최고! 쓰린 속을 얼큰하게 풀어주는 매콤 담백함이 아주 끝내준대요. 선명하게 새빨간 국물에 갖은 해물이 올라가 눈으로 한 번, 입으로 또 한 번 즐겁습니다.
짬뽕 맛이 얼큰 국수에 많이 포함된 것 같아요.
맛있네요.
하지만 이렇게 매일을 주방에 매달리다 보니 어느 날 명인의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데요.
그 칠, 팔 년 전에 과로로 한번 쓰러졌는데 지금은 뭐 백 퍼센트 회복이 됐어요. 그 조정을 하고, 어, 나이가, 예, 나이는 많지 그 휴식도 좀 많이 갖고.
그 이후 영업 중에도 꼭 낮잠 시간을 갖는답니다. 불편한 의자 위라도 이때만큼은 침대 못지 않다네요. 더 오래 건강하게 요리하기 위한 습관인 거죠. 한편 주인공 곁에서 일을 돕는 아내는 그의 건강이 제일 걱정이라는데요. 명인은 오히려 그런 부인이 안쓰럽답니다.
저는 같이 붙어서 일하는 거를 원치 않아요. 그리고 남자가 혼자 일해서 벌어서 벌어야지 여자들하고 같이 이제 버는 거는 별로
좀 멋있지 않나요? 다른 사람들은 너 직장 그만두면 나도 그만둘 거야 이렇게 협박한다는데 내 친구 남편들은 좀 멋있지 않나요? 이러면은?
일만 같이 안 하면 그냥
일만 같이 하면 우리 <laughs> 싸울 일이 없던데. 음, 여기만 나왔다 하면 서로 예민해져가지고.
집에 들어가면 편안하고 안식처가 되니까 그게 또 감사하죠.
아, 그렇게 생각했나? 고맙네. 아, 나 그런 마음 없는 줄 알았는데.
요령 없이 정석대로 정직한 닭 음식을 선보이는 닭상일 명인. 누군가는 미련하다 해도 우직하게 한길을 걷는 그의 요리. 춘천을 넘어 전국구로 소문나는 맛집이 되길 바랄게요. 항상 행복하세요.